안녕하세요, 와우 디노입니다. 이번 공룡 탐구 생활의 주인공은 알로사우루스입니다. 카르노를 피해 킥보드를 타고 도망가는 사람을 순식간에 삼켜버리고 말아요. 암시장에 갇혀있던 문이 열리자 예외 없이 한 입의 맛을 봅니다. 알로는 중생대 쥐라기 후기에 북아메리카와 유럽에서 토르보사우루스와 함께 서식했던 그 시대의 최상위 포식자 수각류인데요. 쥐라기라는 타이틀만 본다면 알로는 쥐라기 시리즈의 주연급 공룡으로 나와야 정상이지만 티라노 등 더 잘 알려진 뒤세대의 공룡들과 이미지가 겹치기에 쥐라기의 대장격임에도 시리즈에선 아쉬운 취급을 받았어요. 그럼에도 쥐라기의 사자, 사막의 포식자, 왕의 포효 등 쥐라기 시대를 호령했지만 왕관을 잃어버린 불운의 주인공인 알로사우루스를 만나러 함께 출발해볼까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캠핑장 트레일러 안에서 한 가족이 식사를 하고 있어요. 캠핑장 밖에 정적이 흐르는 걸 이상하게 여깁니다. 그때 나타난 나수토케라톱스와 새끼를 보고 딸은 귀엽다고 해요. 하지만 곧이어 알로가 나타나 새끼를 잡아먹으려 물지만 실패합니다. 알로가 나수토케라톱스 가족을 공격하지만 수컷이 나타나 반격하며 위험에서 벗어나요. 잠시 안도하던 순간 알로가 트레일러로 돌진해 가족을 위협하자 엄마와 아빠가 죽을 각오로 저항하지만 트레일러가 파괴되며 위기를 맞이해요. 알로가 이제 마지막 일격을 가하려는 찰나의 순간 알로의 눈 주위에 화살이 날라와 박히면서 물러납니다. 석궁을 쏴봤다고 아빠에게 꾸중을 들었던 딸이 온 가족을 구했어요. 이 이야기는 쥬라기공원 외전 단편 영화로 알로 팬들이 시리즈에서의 분량에 대한 아쉬움을 달래주었어요. 1956년에 개봉한 미국과 멕시코의 합작 영화에선 황소를 잡아먹는 메인 캐릭터로 등장하였고 스톱모션의 거장 레이 해리하우젠이 특수효과를 담당한 1966년 영화 공룡 100만 년에서도 좀 작은 크기로 나와 주인공의 창에 찔려 죽는 핵심 역할을 맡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1969년에 개봉한 공룡지대에서도 최종 보스로 나와 아시아 코끼리와 싸우는데요. 이 씬은 최고의 스톱모션 장면을 논할 때 빠지지 않고 거론되고 있어요. 공룡에 대한 많은 정보가 없던 시대에는 티라노와 혼용되거나 동급의 포식자를 소재로 한 대중매체에 최종 보스로 종종 나오기도 하였지만 이제는 티라노의 인지도가 넘사벽으로 올라갔기에 쥐라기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음에도 최종 보스나 주역으로 나오는 일은 거의 없어졌기에 아쉬움이 남아요. 알로는 쥐라기 후기부터 약 1000만 년 동안이나 존재했습니다. 모리슨층에서 발견된 대형 육식공룡으로 지금의 사자와 비슷한 최상위 포식자, 즉 predator 역할을 했을 것이라는 주장에는 별다른 이견이 없어요. 앞다리가 길고 큰 편이라 도망치려는 먹이를 움켜 잡았을 것이며 달리기 속도 또한 상당히 빠르게 예측되어 사냥감을 스피드로 압박했을 것으로 유추합니다. 화석은 주로 미국 서부 지역에서 발견되었지만 탄자니아, 포르투갈에서도 발견된 적이 있어 서식 범위는 매우 넓었던 것으로 평가해요. 화석이 많이 발견된 만큼 상처가 깊게 남아있는 개체도 많이 발견되었는데요. 심지어 아래턱이 부러졌음에도 꽤 오랜 기간 동안 살아남은 개체도 존재하기에 생존력이 상당히 뛰어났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어요. 모식종의 경우 일반적으로 발견되는 개체의 평균은 8.5m에 1.7톤으로 예상되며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큰 표본은 몸길이 9.7m에 몸무게는 2.3톤에서 2.7톤에 달했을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12m에 달하는 것으로 간주된 거대한 알로 화석이 많이 발견되었으나 이 화석들은 현재 사우로파가낙스라는 독립된 속으로 재분류된 상태예요. 확인이 가능한 표본으로만 한정하면 알로사의 몸길이는 10m를 넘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티라노의 평균 크기인 약 12m의 6톤에서 7톤과 비교해본다면 무게에서 무려 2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어요. 티라노는 강력한 턱과 압도적인 체구로 한 시대를 지배하였다면 알로는 날카로운 민첩성과 유연한 사냥 전략으로 최상위 포식자로 군림하였던 것 같습니다. 상당한 크기 차이에도 불구하고 성체 스테고사우루스를 공격한 기록도 있는데요. 실패로 돌아간 경우도 있었으나 시도한 흔적이 남았다는 것 자체가 자신보다 더 큰 먹잇감도 공격할 수 있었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백악기를 대표하는 라이벌엔 티라노와 트리케가 있다면 쥐라기의 대표 육식공룡 대 초식공룡으로는 알로 대 스테고가 있어요. 당시 서식지는 거대한 용각류의 천국이었으며 발견된 종만 디플로도쿠스, 아파토사우루스, 브라키오사우루스 등 하나같이 엄청난 크기였기에 알로는 상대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만약 무리 사냥을 했다면 더 큰 용각류나 노쇠한 대형 용각류를 노렸을지도 모르지만 현재까지 이들이 무리를 이루었으리란 증거는 발견되지 않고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무는 힘은 체중에 비해 약한데요. 이는 사자보다도 약한 수치입니다. 하지만 입을 아주 크게 벌릴 수 있었고 치아가 상어처럼 조밀하고 날카로워 먹이를 쉽게 찢을 수 있어 큰 힘은 굳이 필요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드리오사우루스, 캄프토사우루스, 헤스페로사우루스 등 자신보다 작은 크기부터 큰 크기의 초식 공룡들이 주사냥감이었습니다. 먹잇감을 경쟁하고 새끼를 죽일 수 있는 덩치가 약간 작은 케라토사우루스와 충돌이 자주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어요. 사체 역시 적극적으로 섭취했다고 보는 이유는 아파토사우루스 등 대형 용각류 화석에서도 알로의 이빨 자국이 발견되었고 이는 직접적인 사냥보단 사체 청소의 증거로 여겨집니다. 알로의 갈비뼈에서 동종 개체의 이빨 흔적도 있어 동족 포식을 했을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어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어떠셨나요? 한때 쥐라기의 왕으로 군림했지만 왕국의 기억을 간직한 채 고독한 전설로 남게 된 알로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세상엔 영원한 것도 당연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영원할 것만 같던 왕국도 결국엔 사라지고 마니까요. 흩날리는 낙엽처럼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그 속에서 강자는 자리를 내어줍니다. 세월 속의 강함이란 고난과 역경을 견뎌내는 내적인 힘, 변화에 적응하는 유연성, 그리고 세월이 지나면서 겪는 경험과 지혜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면 그 속에서 발현되는 것 같아요. 즉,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치관이나 시각이 변하는 것을 통해 진정한 강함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이 채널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